이윤탁 한글 영비는 조선 중종 때 승문원 부정자를 지낸 이윤탁 선생 묘 앞에 서 있는 비로 묘의 훼손을 경계하는 내용이 한글로 적혀 있다. 비는 사각의 받침돌 위에 비몸만을 세워둔 간결한 구조로 비몸의 윗변 양쪽을 비스듬하게 다듬었다. 서쪽 면에는 한글 30자가 기록되어 있는데 이윤탁의 셋째 아들인 이문건이 글을 짓고 글씨를 새긴 것이다. 비 뒷면에 새겨진 기록으로 미루어 중종 31년 1536년에 비를 세운 것으로 보이는데, 이는 세종대왕이 훈민정음을 반포한 지 90년이 지난 후의 일이다. 글씨는 한글 창제 당시와 똑같은 글씨에 서민적인 문체로 쓰여져 있다. 남아있는 한글비 중에서 가장 오래된 것으로 평가되고 있으며 아직 한글이 널리 사용되지 못했던 시기에 과감히 한글 묘비를 세웠다는 점에서 그 가치는 더욱 돋보인다. 서울 하계동 산 12번지 나지막한 산자락에 무덤 앞에 평범한 묘비가 서 있다. 그런데 이 묘비는 오른쪽 옆면에 독특한 한글의 비문이 써 있다. 국내에서 가장 오래된 중세 한글체 비문이다. 또한 초기 한글 서체 연구에 귀중한 자료로 쓰이고 있다. 이 비석은 1536년 묵재 이문건이 조선 중종 때 승문원 부정자를 지낸 아버지 이윤탁의 묘를 어머니 고령신씨와 합장하면서 세운 비석이다. 이 비석을 보통 영비라고 부른다. 이윤탁의 묘는 원래 지금의 태릉 자리에 있었다. 그러나 태릉이 조성되면서 아버지 이윤탁의 묘를 이장해서 이곳 어머니의 묘와 합장한다. 국가 권력에 의해서 아버지 묘자리를 빼앗기고 부모님 묘를 합장해서 조성한 이문건은 이제 다시는 묘가 이장되거나 사람 손에 의해서 유실되는 것을 막고 싶었을 것이다. 이문건은 어떻게 하면 모든 사람들에게 자신의 마음을 전할까 번민 끝에 과감한 결정을 하게 된다. 당시는 한자가 모든 공문이나 통용문으로 사용되고 있었다. 한글이 창제된 지 90년이 되던 해이다. 아직 한글은 암글 혹은 어문이라고 비하하며 하층민이나 부녀자들이 서간문 정도로 사용됐던 시대였다. 한글로 비문을 새기면서 신령한 비석이고 범하면 화를 입고 글 모르는 사람에게 알린다 라고 적혔다.
이문고는 한글이 쉽고 많은 사람들이 읽을 수 있다고 생각했을 것이다. 즉, 이 비문 내용의 진실은 부모의 묘를 지키고 싶은 아들의 효심이 적혀 있다. 불암산 끝자락에 위치한 이 지역은 앞에 노원 평야가 펼쳐지고 멀리 북한산과 도봉산이 위치한 넓은 분지를 형성하고 있으며 풍수상 길지로 뛰어난 곳이다. 이성계가 조선을 건국할 때 이 지역에 도읍을 정하려고 했다는 설이 전해진다. 부모의 묘를 편안히 모시고 싶었던 이문고는 분명히 명당을 찾아서 묘를 조성했을 것이다. 부모를 이곳으로 이장하면서 묘가 다시 옮겨지지 않기를 간절히 바랬을 것이다. 그러나 영원한 명당은 없다. 다만 참된 효심만 존재할 뿐이다.
오늘은 노원구에 있는 이윤탁 한글 영비를 찾아봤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 하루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즐거운 하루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